포즈 포즈
<laughs> 찍었어.
찍었지?
예성아, 너도 찍을래?
어? 만나보라고?
만져봐, 안아봐.
오!
어, 사람이야. 스파이더맨이야. 예성이도 가서 인사해.
여기 빨리 인사해봐.
만져봐.
안녕하세요, 그래. 안녕하세요. 배꼽 인사.
<laughs>
배꼽 인사. 아닌데. 배꼽 인사해.
뭐야.
아저씨 배꼽 인사. 안녕하세요. 옳지.
<laughs> 가자, 예성아. 아저씨 바쁘시대.
빠빠 해줘. 아저씨 빠빠. 빠빠. 스파이더맨 빠빠. 너 신발 보여줘. 아저씨, 나도 스파이더맨 신발이 이래. 스파이더맨 신발 보여줘. 아저씨 보여줘. 우와, 보여주는 거야?
아, 그러네.
밑에도 보여줘. 옳지, 밑에도 보여줘. 옳지. 보여줘. 아저씨 보게. 우와. <laughs> 가자.
<laughs>
스파이더맨 빠빠 해주고.
어, 그랬구나.